매직링으로 한길긴뜨기 열 개를 만들어주세요. 바늘을 넣고 사슬 세 개, 하나, 둘, 셋. 여기가 첫 번째 코예요. 사슬 세 번째가 첫 번째 코니까 여기 표시링을 해주세요. 이제 요거 포함해서 한길긴뜨기를 열 개를 할 거라서 아홉 개만 더 만들어 줄게요. 둘, 셋, 넷, 다섯. 손가락을 요 사이에다 놓고, 이게 지금 너무 널널하니까 살짝 꼬리줄을 당겨서 이 구멍을 좁혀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만 더 할게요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제 꼬리줄을 잡아당겨서 가운데를 모아주세요. 이 단수링 꽂아놨던 첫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줄게요. 사슬 지금 여기에 이렇게 바짝 붙어 있는데 여기가 시작이에요. 하나, 둘, 세 번째. 그래서 세 번째 뒤에 코수, 코상까지 잡아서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시면 일 단이 끝났어요. 이제 이 꼬리줄은 왼쪽으로 데려와서 감추면서 뜰게요. 다시 사슬 세 개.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단수링 사슬 세 번째 코에 단수링을 꽂아주세요. 두 번째 단은 코마다 한 코씩 더해서 전체 스물네 코를 만들어 줄게요. 지금 첫 번째 사슬 세 개 했으니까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더, 둘, 이 두 번째 코에도 여기 두 번째 코가 여기 머리가 여기 끝이 살짝 갈라져서 이게 헷갈릴 수 있는데 여기 두 번째 코예요. 두 번째 코에도 두 개, 세 번째, 이렇게 각 코마다 두 개씩 떠주세요. 이게 손땀이 조금 빡빡하신 분들은 육 호를 하셔도 돼요. 저는 이제 오 호로 하는데 손땀이 조금 빡빡하신 분들은 육 호를 하셔도 되고요. 손땀이 조금 널널하신 분들은 오 호를 사용하시면 돼요. 이 꼬리줄은 뒤로 빼놓고 해도 돼요. 이제, 이제 이 단이 스무 코가 됐어요. 그럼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줄게요. 하나, 둘, 세 번째. 이제 마지막 삼 단 바닥은 삼 단까지만이라서 마지막 한 단 더 뜰게요. 삼 단은 한 코, 두 코, 한 코, 두 코 이렇게 해서 한 코 건너 하나씩 코를 늘려줘서 끝까지 뜨세요. 그러면 전체 삼십 코가 돼요. 전 첫 번째 세트 했고요. 두 번째 한 코, 다음 코에 두 코. 하나, 둘, 이렇게 끝까지 뜨고 올게요. 이제 삼 단의 마지막 코까지 왔고요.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이제 옆면이 시작이 돼요. 옆면도 사슬 세 개. 그리고 이랑뜨기로 해줄 거예요. 사 단만. 여기 미리 떠놓은 걸 보면 바닥 삼 단 떴고요. 옆면은 이렇게 이랑뜨기로 한길긴뜨기 두 개, 사슬 두 개, 그리고 아래는 한 코 건너뛰고 이렇게 해서 떠볼게요. 지금 이제 사슬 세 개 했으니까 그 옆에 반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하고 사슬 두 개. 이 옆에는 한 코만 건너뛰세요. 여기 위에는 두 개, 두 개, 사슬 두 개지만 아래는 한 코만 건너뛰세요. 그 옆에도 한길긴뜨기, 또 사슬 두 개, 아래는 하나 건너뛰고 또 한길긴뜨기 두 개, 사슬 두 개, 아래 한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두 개, 사슬 두 개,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뜨고 올게요. 옆면 첫 단은 이렇게 끝까지 왔고요. 여기 아래 한 사슬 하나 남고 여기 위에 두 개 뜨면 딱 맞아요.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. 이제 여기서 이 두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자리 이동을 한번 할게요. 한번, 그리고 요 사슬 부위로 한 번 더 빼뜨기 해서 자리 이동을 했어요. 그러면 전체 자리 이동이 세 번이 되는 거예요. 여기서 또 이 무늬를 반복을 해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한길긴뜨기 하나, 옆에 또 한 사슬 두 개, 또 요 사슬 부분에 한길긴뜨기 두 개, 이렇게 매단 같은 방법으로 해서 이제 저는 요 지금 이 물병이 작은 거라서, 작은 사이즈라서 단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단 이렇게 뜰 거거든요. 그러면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일곱 단을 뜨고 올게요. 이렇게 해서 네트 부분 칠 단까지 다 떴고요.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. 이제 마지막 팔 단은 전체 짧은뜨기를 둘러주면서 끈을 만들어 줄 거예요. 빼뜨기 했으면 짧은뜨기 하나, 짧은뜨기 하고 그 자리에 하나, 옆에, 옆에 코에도 하나, 요 사슬 부분에도 짧은뜨기 하나씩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또 한길긴뜨기 두 개 자리에도 하나씩, 또 사슬 부분에 두 개, 이렇게 끝까지 뜨고 올게요. 전체 짧은뜨기로 한 단 둘렀고요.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. 이제 끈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여기서 끈 만들기 전에 우선 중간에 표시를 해 둘게요. 여기에요. 빼뜨기 한 자리. 요 무늬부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번째. 여섯 번째 무늬 첫 번째 자리에 이렇게 표시를 해줄게요. 이렇게 반이에요. 여기가 반. 여기서 빼뜨기까지 쓰니까 여기서 기둥사슬 하나, 둘, 셋. 그리고 그 옆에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. 이렇게 두 개가 됐죠? 그럼 편물을 이렇게 돌려주세요. 이 상태로 다시 하나, 둘, 셋. 그리고 그 아래 여기 한길긴뜨기하고 기둥사슬 세 개 한 그 사이에 바늘 넣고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다시 기둥 세 개 또 편물 돌려서 이렇게 사이에, 간단하죠? 기둥 세 개, 또 돌려서 요 사이에 바늘 넣고 한길긴뜨기, 또 사슬 세 개 돌려서 사이에 바늘 넣고 한길긴뜨기. 그래서 원하는 길이로 끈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손목에 걸고 다닐 거면 짧게 하시고요. 끈 길이는 조절해 주시면 돼요. 저는 얘를 좀 짧게 떠볼게요. 제 끈을 재보니까 삼십이 센티미터가 됐어요. 이쪽으로 연결을 해줄게요. 여기 실이 꼬이지 않게 확인을 하시고요. 이 상태에서 얘를 여기 겉면끼리 맞대 놓으세요. 이렇게 지금 끈에 연결된 요 줄, 요 부분하고 여기 사슬 있는 이 부분하고 이쪽에 단수링 옆에 여기 아래 보면 요 한길긴뜨기 요 위에가 되겠죠? 여기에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을 해줄게요. 단수링 빼놓고 바늘 넣고 또 끈에 이 부분 있죠? 옆에 부분에 바늘을 넣고 한길긴뜨기로 해주세요. 그리고 옆으로 가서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을 한 다음에 사슬을 한번 만들어서 꽉 조여주신 다음에 잘라주세요. 이거는 빼서 돗바늘로 실 정리를 해줄게요. 사이사이에 그냥 넣어 감싸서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. 남은 실은 잘라주시고요. 그래서 귀여운 미니 사이즈의 네트 커버를 완성했어요.